자, 안녕하십니까. 네패스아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9일 화요일 주식파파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네패스아크에 대해서 또 핵심 포인트 재료 체크와 무엇보다도 기술적 차트 분석을 통한 대응 전략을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네패스아크는 지난 8월 21일이었죠. 주가 전망 8월 21일 네패스아크 이 영상의 키워드를 좀 되짚으면서 또 앞으로 현 시점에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히 체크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채널 영상 마지막까지 고정해 주시고, 자, 그럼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네패스아크는 삼성전자의 수주 이력 재부각, 그러니까 삼성전자하고 좀 맞물려서 가는 이슈도 있죠. 삼성전자 엑시노스, 그러니까 바로 이날이었던 것 같죠. 자, 6월 18일 네패스아크 정부 16조 AI 투자 발표. 자, 여기 좀 먼저 나와서 또 삼성전자는 엑시노스 프로세서용 AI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을 2배로 확대하고 구글과 공동 개발 미팅하고 관련 기술 개발 속도를 내고 있다. 뭐 등등등 쭉 이제 관련 이슈가 나온 가운데 네패스아크는 정부가 국내 AI 반도체 생태계 육성과 함께 AI device 실증 테스트 검점 도시 조성을 추진하면서 패키징 테스트 분야에 강점을 보여 중장기 수혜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이 등등등 이슈가 좀 나오면서 이날이죠. 6월 18일에 상한가를 먼저 한번 산뜻하게 치고 올랐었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말씀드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에요. 이날 6월 18일. 그리고 또 눈에 보이는 게 뭐가 있습니까? 7월 28일이죠. 눈에 보이는 게 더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되고 역시 상한가를 갔었는데 윗꼬리, 종가상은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죠. 이날은 바로 이제 삼성전자가 대규모 테슬라 대규모 수주가 나오면서 반도체 주가 전체적으로 좀 올라갈 때 네패스아크도 장중 상한가를 찍고 좀 윗꼬리 달고 마감을 했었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 가운데 제가 지난 시간에 어떤 핵심 키워드를 말씀을 드렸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가보겠습니다. 반도체, 물류도 반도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Don't worry, be happy. 네패스아크뿐 아니라 반도체 종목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자, 네패스아크는 당연한 거고, 네패스아크뿐 아니라 반도체 don't worry, be happy. <laughs> 자, 물려도 반도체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런데 반도체에서도 다양각색 파트가 나눠지고 또 종목별 상황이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그건 하나하나 우리가 또 종목별 맞춤 대응을 해야겠죠. 자, 그래서 010-4407 6279로 문자 종목명 남기시면 그 종목, 해당 종목에 대한 어떠한 기술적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 또는 재료 모멘텀이 발생했을 때 투자 정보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 이어갈게요. 네패스아크 뭐 하루 이틀 좀 눌림이 나온다 할지라도 눌림시 매수. 자, 뭐라고 그랬어요? 눌림시 매수. 언제? 8월 21일에 얘기했어요. 그럼 볼까요? 자, 8월 21일이면 요날이네요. 요날. 여러분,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제가 자, 네패스아크 종목 선택은 잘하셨다. 여러분, 종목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나 매수매도 타점 대응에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 예, 그죠? 맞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조금 더 종목을 바라보는 안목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결국 매수 매도입니다. 자, 이날 제가 그랬어요. 조금 눌릴 순 있지만 눌림시 매수다. 그죠? 자, 요 상한가 나왔었던 봉의 중갑 지점에서, 그죠? 예, 반등이 나오고 있고. 자, 요거 설명을 지난 영상에서 다 해드렸어요. 자, 1차 상승, 2차 상승. 왜 상승했는지도 체크했고, 우리가 거래량 빵빵 터졌고, 눌림이 깊게 나올 수도 있는데 눌려도 결국 여기잖아요. 여기 하단부 오지도 않았네. 그지? 네. 그러면서 지금 또 은근슬쩍 다시 회복했습니다. 자, 이런 과정 속에 이제 전고점 17,650원을 뚫고 가려면 1번에서 나왔었던 이슈, 2번에서 나왔던 이슈가 다시 재부각돼도 상관은 없어요. 혹은 또 새로운 이슈가 나오면 더 좋고. 다만 뚫을 때는 이제 좀 강력한 매수세 유입이 되면 좋겠죠. 지금은요, 없잖아. 지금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거래가 있었어요? 없어요. 이건 자연스럽게 올라간 거야. 그 말의 즉슨 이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았단 얘기예요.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무너지지도 않고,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힘을 안 들여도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렇잖아. 그렇잖아요. 여기서도 1차 상승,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에서 잡아주고 2차 상승.
거래량은 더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또 거래량은 없는데 주가는 눌러. 근데 여기는 깨지지 않고 도로 제자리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직도 1번과 2번에서의 매수세의 힘은 그대로 유효하다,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계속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이어가 볼까요? 그 전에 9월달 주식파파 구독자분들 선물 있습니다. 자, 아직 주식파파TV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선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주식 투자를 왜 하십니까? 결국 수익, 돈 벌려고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거죠. 그동안 매수하면 빠지고 매도하면 오르고 엇박자 투자로 고통과 고난, 손실 속에서 힘들고 외롭게 주식 투자를 하셨다면 이제는 저 주식파파와 함께 좀 더 쉽고 편하게 즐거운 투자를 하시게 되실 겁니다. 인생역전 주식파파와 함께 이뤄보시죠. 먼저 제 차트 시그널 활용법은 이렇습니다. 영상 속에 제 차트의 시그널을 보실 텐데요. 노란색 점도표, 그러니까 노란색 점도표가 주가 캔들 아래에 있으면 매수 방향이고요. 위에 있으면 매도 방향입니다. 또한 빨간색 화살표는 매수, 파란색 화살표는 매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일봉과 주봉 차트 속에서 파란색 밴드를 보실 텐데요. 밴드 상단에서는 분할 매도, 밴드 하단에서는 분할 매수, 이렇게 매수와 매도 시그널 포착이 되면 종목별 대응 전략 투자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만 보셔도 수익 충분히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아울러 8월에 영상을 올리고 그 편입한 종목군 중에 뭐 5%, 10%, 15% 대다수의 모든 종목들이 조금 오르든 많이 오르든 다 상승을 했는데요. 그 중에 20% 이상 오른 종목을 살펴보니, 자, 8월 6일, 자, 옆에 한번 내용을 같이 또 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유튜브에 올린 날짜까지 같이 해서 보도록 하시죠. 자, 8월 6일 PS 일렉트로닉스 58%입니다. 자, 8월 6일 주식파파. 자, 그리고 8월 7일 BH 27% BH 8월 7일 주식파파. 자, 그리고 역시 8월 7일 원익 IPX 38% 수익입니다. 원익 IPX 8월 7일 그리고 주식파파. 자, 8월 8일 그린리소스, 8월 8일 그린리소스 주식파파고요. 자, 그 다음 8월 14일 덕산네오룩스, 8월 14일 덕산네오룩스 주식파파. 자, 8월 19일입니다. 현대 ADM 주식파파 58% 상승을 했고요. 자, 8월 21일 대한유화 24% 상승했습니다.
자, 8월 23일은요. RS오토메이션 21% 상승했습니다. RS오토메이션 8월 23일 주식파파. 자, 삼화콘덴서 8월 27일이고요. 예, 8월 27일 삼화콘덴서 주식파파 28% 상승했습니다. 자, 8월 28일 FTST 8월 28일 주식파파 26% 상승을 했고요. 자, 그리고 8월 31일은 테크윙 주식파파 20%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큰 수익이 나실 수 있는데요. 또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투자를 이어가셔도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지만 주식파파TV 구독자분들에게는 감사의 보답의 의미로 매수매도 종목별 타점과 대응 전략, 투자 정보 등을 제가 알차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 010-4407-6279 이 번호로 특정 종목이 궁금하다면 그 종목명을 올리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일괄적으로 주식파파TV 채널 구독하신 분들 구독했다고 또는 7번 이렇게 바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주식 투자에 돈, 수익을 벌고 싶습니까? 그러면 바로 지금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선물 확인하셨을까요? 그렇다면 010-4407-6279로 여러분이 필요한 종목명을 올려주시거나 일괄적으로 구독 또는 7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9월에 선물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볼게요.
좀 눌린다면 기다렸다가 오히려 눌림 시에 매수거나 턴할 때 매수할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는?
자, 그죠? 뭐 눌림 시 매수 아까 했던 얘기네요. 그죠? 예, 눌림 시 매수 하거나 또 턴할 때 매수하겠다. 뭐 때나 지금 요 자리죠. 뭐 여기서 매수하거나 턴할 때 매수하거나 어디서 매수했던 간에 지금 다 올라가고 있고 아직도 뭐 더 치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패스아크는 저는 종목은 좋다. 얼마든지 다시금 뭐 기술적으로 올라가더라도 2만원 전후 또는 25,000원, 3만원 열어놓고 보실 수 있다라고. 자, 그죠? 자, 종목은 좋다. 매수매도 타점이 대응의 영역이 필요하겠다. 자, 2만원 뭐 또는 25,000원, 3만원 열어놓고 보실 수 있겠다. 그럼 뭐 얘기 끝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는 뭐가 받쳐줘야 돼요? 실적이 받쳐줘야겠죠. 기술적으로 2만원 정도는 솔직히 그냥 2만원 정도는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요. 결국 이제 25,000원, 3만원 완연하게 추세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저런 이슈도 재료도 중요합니다만 결국 실적이 받쳐줘야 돼요. 24년도, 23년도 당기순이익이 안 좋았고요. 자, 매출은 계속 유지되는 가운데 24년도는 적자까지 영업이익에서 나오는 상황이야. 그런데 24년, 올해 1분기도 적자였잖아요. 그런데 2분기에서 흑자 전환을 했고 그 흑자 전환 분위기 3분기, 4분기 이어가준다면 주가 상승 올라가는 데 있어서 추가적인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2만원, 25,000원 뭐 얼마든지 위로 열릴 수 있겠다. 자, 이렇게 그런 실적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2만원, 25,000원, 3만원 상승 길이 열릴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흐름상에서 앞선에 1차 상승, 2차 상승, 일봉상, 1차 상승, 2차 상승 이 구간만 크게 무너지지만 아니한다면, 거래량 막 투매 나오면서 무너지지 않는다면 자연스럽게 2만원은 그냥 갈 수 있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이 주봉상의 구름대를 소화해내겠죠. 그런 가운데 실적만 받쳐준다면 그 다음 25,000원, 뭐 3만원 길이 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네패스아크 주주 여러분들은 그냥 마냥 올라가라 올라가라 기도도 좋지만 그 과정 속에서 어떤 주요 맥라인이, 주요 핵심 병목 라인이 훼손되지는지 지켜지는지를 좀 보고, 또 그 가운데 수급, 그리고 추후에 나오는 3분기 4분기 실적, 그리고 또 앞서 점검했었던 이슈 말고 추가적인 재료가 나오는지 면밀히 좀 살펴보시고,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분명 또 추가 상승합니다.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마냥 있지 말고 앞서 말씀드린 부분들, 또 전고점에서의 주가 탄력도에 따라서 홀딩을 하든지 혹은 매도 수익을 좀 챙기든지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셨죠? 자, 네패스아크 보유자분들 지금 빨리 4407-6279로 문자를 남기세요. 미리미리 좀 문자 남겼다가 변화가 생겼을 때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 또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되겠죠. 아셨죠? 버스 지나간 다음에 뒤늦게 손을 흔들어 봐야 늦어요. 괜히 또 쫓아가다가 넘어지면 아파. 그 전에 문자 신청하시고 준비 세워서 잘 대응하시죠. 자, 네패스아크 마무리까지 화이팅입니다.